있지만 여기서 그냥 방정식으로 접근해 보면, 자, 요 방정식이 서로 다른 네 개의 근을 가지겠고 그 곱이 이십일이다 라는 얘기야. 자, 그러면은 저 방정식에서 절대값을 그냥 날려보고 생각하면은 x제곱 플러스 x 빼기 k 빼기 삼 얘가 그냥 그대로 이가 되거나 x제곱 플러스 x 빼기 k 빼기 삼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, 자, 이 상황에서 얘도 두 근, 얘도 두 근을 가져야 된다. and 얘네들의 곱이 이십일이 된다 라는 이 얘기겠지. 그래서 식을 살짝 정리해 보면은 저 윗줄에 있는 식은, 자, 여기서 정리했을 때 x제곱 플러스 x 빼기 k 빼기 오가 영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겠고, 자, 아래쪽은 x제곱 플러스 x 빼기 k 빼기 일 얘가 영이겠지. 그럼 그냥 근계수 쓰면 돼. 두 근의 곱, 여기서 얘가 두 근의 곱이니까, 자, 그 곱이 이십일이라서 보면은 k 플러스 오에 k 플러스 일, 그 곱의 곱길이 이십일이다 라는 얘기야. 그럼 전개해보면 k제곱 플러스 육 케이에 오에서 이제 이십일 빼버리니까 마이너스 십육은 영 이렇게 나오겠고, 그러면은 k 플러스 팔에 k 플러스 이가 영이다 라는 얘기니까 양수 k를 구하라고 했으니 k는 이겠다 라고 이렇게 마무리하면 된다는 얘기지.